아이고, 뭐라고 싶으면
뭐라고 시부리 산노.
나는 준비 안 했는데 괜찮지.
이 나라에서 돈 쓰는 거 중에 가장 아까운 거 두 개. 아, 세 개다, 세 개. 김치 사 먹는 거랑 물 사 먹는 거랑 기차역에서 화장실 가는 거. 너무 아깝소.
나 마스카라 잘했어 오늘. 볼 수 있어? 화장 어때?
얼굴을 다 가려놓고 물어보는 거라서 대답을 해줄 수가 없네요.
저기 가고 싶었어?
네.
아, 금요일이니까
어, 맞아. 아, 금요일에 사람들이 많구나.
여기 가고 싶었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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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기.
아, 건물들이 너무 예쁜 거야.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아, 사람 많아서 좋아.
이게 바로 유럽이구만.
여기
아, 나 심지어 저 트램 사운드도 너무 좋아.
바로 옆에 있으면 싫어할 거야.
맞아, 그래서 싫지.
어우, 내 냄새 정말
마약 냄새? 아, 이제 면역이 됐나? 이 암스테르담에서 가장 오래된 맥도날드. 저기를 내가 꼭 귀국 전에 가고 말 테다. 비 온다. 자, 어서 우산을 꺼내시게.
왜 아직 안 와? 어, 없네?
<laughs> 이 네덜란드 날씨를 어떻게 예측합니까, 이거? How can you predict the weather of Netherlands? 알다가도 모를 네덜란드의 날씨. 분명히 나올 때 날씨가 굉장히 화창했는데 비가 와. 저 레스토랑도 예쁜데? 미쳐버렸습니다.
이거 완전 네덜란드 날씨야.
와, 씨, 나 차가워. 나 등 봐봐, 나 등 봐봐. 어깨 봐봐.
헐.
더 이상 찍을 수가 없다. 비를 피하기 위해 들어온 아시아마켓. 한국 짜장면과 한국 라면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여기는 차이나타운. 자, 차이나타운에서 오늘 맛있는 오리고기를 한번 찾아보는 걸로.
응, 이렇게 생겨.
뭐 이런 데 괜찮고. 어? 잠깐만. 이 메뉴 좀 보자. 어딜 가나 하이네켄 beer. 10일에는 반고흐 museum 가고. 좋네.
아우,
무료라고? 아, 진짜?
우리 카드 있으니까.
아, 그 카드로 이 좋은 정보를 널리 널리 퍼뜨리도록 65유로만 내면은 그 카드 한 장으로 100여 개의 museum을 무료로 갈 수 있는 시간만 있으면. 이게 뭐라고? 오리? 어, 저건 너무 기울어져 있어, 집이. 이게 좀 앉을까? 아, 이거 내 로망 중 하나였어.
아, 그런데. 나 안 앉을래.
그럼 내가 앉겠다.
그럼 나도 앉을래.
Oh.
이게 바로 네덜란드 햇빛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는 위치. 얼굴이 새까맣게 탈 수 있는 위치. 코코, 선탠하고 싶니? 선탠하고 싶으면 오후 7시 1분 이 자리에 오면 돼. 알겠지?
아,
아, 근데 나 선크림 안 발랐어.
괜찮아. 지금 햇빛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 It can be really low, so you might be really hurt if you jump.
아, 진짜?
그럴 수 있어.
저 사람 사는 집 아니야?
응,
저 집이 주소가 있다는 거 아니야? If the owner of the home ordered something, then the mailman will go there.
yeah.
와.
Not by boat, but you can get on.
Yeah, with bike or something.
But they don't move their house. 아이고.
아, <laughs> 뭘 자꾸 이상한 거 하나 알려줬더니만 계속 써먹네. 나 저 퀴어 축제 가보고 싶다.
9월이야.
안타깝지만 전 그때 이 나라에 없죠. 역시나 어딜 가나 뚱뚱이 pigeon들 많고 날씨가 갑자기 확 좋아졌는데?
아니야.
여기는 암스테르담에 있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캐널 옆입니다. 자, 이제 또 어디를 가볼까? 또 정처 없이 걸어보도록 하죠.
뭐라고? 가정스럽게.
정처 없이.
정처는 뭐야?
정처. Without destination.
짱초.
짱처. 뭐 비슷한 단어네.
야, 쇼핑 street이야.
어? 아, 그래. 저기다. 오, like a Piccadilly Circus in the England. 이제 저기서 연주를 할 거라고 합니다.
Another guy and he was playing violin and then was also playing.
이거 코코 롯데월드 가서 탄 거 기억나?
Dig ner, din plats i första
아.